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는 하나님의 백성을 고향으로 돌려보내고 예루살렘의 성전을 다시 짓게 했어요. 유다에서 잡혀온 하나님의 백성은 유다 사람으로 불렸어요. 어떤 유다 사람들은 유다로 돌아가 성전을 다시 지었지만 많은 유다 사람은 페르시아에 그대로 남아있었어요. 시간이 흘러 아하수에로가 페르시아의 새로운 왕이 되었어요. 아하수에로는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 왕비를 쫓아냈어요. 이제 왕에게는 새 왕비가 필요했고 에스더를 왕비로 뽑았어요. 에스더는 매우 아름다웠어요. 에스더는 유다 사람이었고 사촌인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키웠죠. 하지만 에스더는 자신이 유다 사람이라는 사실을 왕에게 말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모르드개는 왕궁의 높은 관리인 하만이 유다 사람들을 모두 죽이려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모르드개는 괴로웠어요. 그는 유다 사람이었고 그가 사랑하는 민족이 모두 죽임을 당하는 것이 싫었지요. 모르드개와 유다 사람들은 슬피 울었어요. 무슨 일인지 아직 모르고 있었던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사람을 보내 유다 사람들이 왜 슬피 울며 괴로워하는지 물었어요. 모르드개는 하만의 나쁜 계획에 관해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이런 부탁을 전했어요.
왕비인 네가 왕에게 부탁해주렴. 하만의 악한 계획을 막아 유다 사람들을 구해달라고 말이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답신을 보냈어요. 왕이 먼저 부르시지 않는 한 아무도 왕에게 나아갈 수 없어요. 왕이 홀을 내밀면서 너는 살 수 있다라고 말하지 않으면 죽임을 당하고 말아요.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다시 생각해보라고 말했어요.
네가 왕궁에 있다고 해서 혼자 살아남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네가 이때를 위해 왕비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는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유다 사람들을 모아 자신을 위해 금식해달라고 요청했어요. 유다 사람들이 삼 일 동안 밤낮으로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면 왕에게 나아가겠다고 말했어요. 에스더는 유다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기꺼이 죽을 각오가 되어 있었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구세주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보내시는 것이었어요. 하만이 악한 계획을 세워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바로잡으셨어요. 하나님은 에스더를 사용해 하나님의 백성을 구하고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낼 길을 준비하겠다는 계획을 실천하셨어요.
여러분 영상 잘 봤어요? 오, 그래요? 자, 오늘은 새로운 이야기인데 우리가 오늘 같이 한번 성경을 먼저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책 있는 친구들 한번 찾아봅시다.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이에요. 자, 성경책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이요. 우리 성경책이 있는 친구들 한번 꺼내서 한번 찾아볼까요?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에스더는 느헤미야 다음에 있어요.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입니다. 사 장 십육 절. 성경책이 있는 친구들 한번 찾아보세요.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성경책이 없어요? 그렇다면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성경책이 있는 친구들은 오늘 쉬운 성경이니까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에스더는 느헤미야 다음이네요. 느헤미야 다음. 네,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사 장 십육 다 찾았어요? 찾은 친구 손 들어보세요. 오, 아직 못 찾은 친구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사 장 십육 절. 찾았어요? 성현이 찾았어? 아직 못 찾았어? 사 장 십육 절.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오케이, 다 찾았어요? 못 찾은 사람 손. 없어요? 사 장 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성경이 없는 친구는 앞에서 보, 앞에를 보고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 장 십육 절 시작. 가서 수산성에 있는 유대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해 금식하게 하십시오. 밤낮으로 삼 일 동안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말게 하십시오. 나와 내 여종들도 금식하겠습니다. 그런 뒤에 법을 어기고서라도 왕에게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다가 죽게 되면 죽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오늘 무슨 말씀을 나눌 거냐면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어, 너무 빨리 넘어갔나 봐요.
뭐라고요? 어떤 거요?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 여러분, 경외함이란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경외함이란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뭘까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두려움이란 단어도 같이 써요. 자, 오늘은 누구에 대해서 얘기할 거냐면, 여러분 성경에 수많은 인물들이 나와요. 여러분 아는 인물 누구 있어요? 얘기해보세요. 모세, 또 아브라함, 에스라, 그 다음에 삼손, 또 어? 에훗. 이야, 여러분 많이 나와요? 예? 삼발, 예. 요셉, 맞아요. 입다, 예, 사사 위주로 나오고 있어요. 예, 그 뒤로 자꾸 안 넘어가요. 예, 아무튼 성경에 수많은 인물들이 나와요. 근데 그 인물들의 직업들을 보면 대부분 왕 또는 리더 또는 용사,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구약 성경에. 근데 성경에 유일하게 여자로서 왕비로서 이름을 낳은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에스더예요. 성경 육십육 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해서 왕비는 하나님께 쓰임받은 왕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나타난 왕비는 에스더가 유일해요. 자, 오늘 이 에스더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여러분 만화영화 보면 요즘 외국 만화영화가 우리나라에 하도 많이 하는데 그 중에 우리 디즈니라는 만화영화 회사가 있어요. 알고 있죠? 자, 디즈니에 수많은 공주들이 나와요. 여러분 알아요? 예? 맞죠? 여러분 가운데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맞아요. 어, 야, 역시 여자들은 잘 알고 있죠. 신데렐라. 자, 그 옆에는 누굴까요? 옆에 여기 여기 분홍색 입은 사람. 아, 오로라 아니에요. 잠자는 숲속의 공주. 아, 그래요? 예, 제가 잘 모르는군요. 예, 아무튼 디즈니에는 수많은 공주, 이 공주들이 또 나중에 왕과 결혼해서 왕비가 돼 수많은 공주들과 왕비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자, 여러분이 아는 공주 참 많죠? 성경에도 이 공주 중에 한 명인 오늘 에스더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에스더는 여러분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디즈니에서 에스더와 약간 비슷한 사람이 있어요. 약간, 완전은 아니고 약간 비슷한 사람 누굴까요? 가운데 있는 누구? 신데렐라. 왜? 에스더는 여러분 우리가 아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명이었는데 에스더가 살 때의 시대는 어떤 시대였냐면 우리가 저번 주나 저저번 주에 봤었던 이야기, 바로 바벨론에게 포로 생활을 하고 그 생활이 거의 끝나갈 무렵 혹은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시기였어요. 그리고 성경에 자세히 나오진 않지만 에스더는 그 당시에 모르드개라는 사촌에 의해서 키워졌는데, 왜냐면 부모님이 없었거든요.
부모님이 없는 고아였어요. 그래서 모르드개라는 삼촌을 통해서 에스더는 자라났어요. 자, 아까 전도사님이 얘기했지만 당시 시대가 바벨론에게 포로 생활 칠십 년이 끝난 이후의 시대였어요. 왜냐? 여러분, 바벨론의 왕이었던 고레스가 어떤 명령을 내렸죠? 맞아요. 야, 이스라엘 백성 너희 다 모여봐. 내가 명령할 테니까 너희들 어디로 가라고? 너희 고향 땅으로 다 돌아가 라는 명령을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향 땅에 돌아가서 뭐 했어요? 성전을 짓고 자기네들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았는데, 그런데 그 바벨론에 다 돌아간 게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 전부가 돌아간 게 아니라 거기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을 요즘 말로 뭐라 그래요, 여러분?
포로 귀환?
에? 아니요? 그런 사람들을 요즘 말로 좀 어려운 말로 하면 디아스포라라고 얘기하고, 좀 쉬운 말로 하면 교포라고 얘기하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한국 사람인데 미국에 넘어가서 살다가 아버님, 아빠가 거기 살다가 날 낳고 하면 나는 재미교포 이 세 이런 말 써요. 어려운 말로 교포라고 해요. 그런 것처럼 유대인들도 그 땅에 남아서 정착해서, 아, 나는 더 이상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지 않고 여기 생활에 정착했으니까 그냥 여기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살아야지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백성들이 있어서 그 백성들이 모여서 살았어요. 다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간 건 아니었어요. 그 중에 한 명이 모르드개였고 그 모르드개의 사촌 여동생이 에스더였어요. 자, 근데 오늘 성경에 아까 영상에 보니까 에스더가 어땠다 그래요? 아주 미인이었다 그래요. 아주 젊고 미인이었어요. 자, 이제 고레스 왕이 죽고 시대가 흘러 흘러 바벨론은 새로운 왕이 새 올라왔어요. 누구예요? 이름이 좀 어려워요. 이 이름 아는 사람? 자, 다섯 글자예요. 누구? 똥똥 아니에요. 이름 아, 아시, 아시, 아시. 맞아요. 아하수에로라는 왕이 나왔어요. 여러분, 근데 이 왕은 되게 유명해요. 여러분들은 못 봤지만 어른들은 한번 봤을 법한 영화에 나왔어요. 어, 여기 있는 어른들은 못 봤을 수도 있는데 삼백이라는 영화가 옛날에 했었어요. 스파르타와 페르시아의 전쟁을 다룬 이야기인데 거기에 나온 왕이에요. 뭐라고 나와요? 나는 광대하다 이러면서 예전에 패러디를 했어요. 여러분, 보기만 해도 무시무시해 보이지 않아요? 이 아하수에로 왕은 그 당시에 엄청난 폭군이었고 불같은 성격을 가졌어요. 자랑하기 좋아했고 자기가 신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에스더가 왕비가 되기 전에 와스디라는 왕비가 있었는데 어느 날 페르시아 전역에 왕을 뭐더라? 기뻐하게 하기 위해서 많은 왕들과 부하들이 모였어요.
당시에 이 왕, 아하수에로 왕의 부인인 와스디는 전 바벨론에서 가장 이쁘다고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왕이 너무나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다들 모였어요. 자, 다 모였으니까 야, 왕비 보러 나오라 그래. 나와서 자, 너가 어떤 사람이고 나의 왕비니까 뽐내기 위해서 나와. 이랬는데 왕비가 나왔을까요? 안 나왔을까요? 안 나왔어요. 그러자 어떻게 해요? 왕이 불같이 화를 내갖고 어떻게 해요? 왕비를 쫓아냈어요. 야, 너 필요 없어. 네가 감히 내 말을 안 들어? 나가. 이 정도로 엄청나게 무시무시했어요. 여러분, 영화상에서는 더 무시무시한데요. 페르시아가 그 당시에 스파르타와 전쟁을 했는데 질 때마다 자기의 그 장군들을 한 명 한 명씩 그 자리에서 죽였어요. 너 졌어? 죽어. 너 또 졌어? 죽어. 이만큼 무시무시하고 엄청난 폭군인 왕이었어요. 이 왕이 와스디 왕비를 보내버리고 새로운 왕비, 바로 누구요? 에스더를 맞이했어요. 여러분, 에스더 입장에서 얼마나 무서울까요? 그쵸? 왜요? 당시에 엄청난 폭군인 왕이고 또 성격이 불같고, 오늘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뭐라 그랬어요? 왕의 명령 없이는 왕 앞에 갈 수도 없어요. 그리고 조금만 잘못하면 어떻게 해요? 바로 죽음을 당할 수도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약간 무서운 왕비, 왕궁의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자, 이런 에스더에게, 이런 유대민족에게 한 가지 시련이 찾아옵니다. 바로 왕의 최측근 중에 한 명이었던 누구? 하만. 하만이라는 자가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은 유대인들이 너무 싫어. 몰라, 이유 없이 싫어. 그냥 아, 쟤네 하나님 믿는 것도 약간 꼴불견스럽고, 지네들이 뭔데 우리나라 와갖고 이렇게 잘 살고 이렇게 떵떵거리 살고, 그리고 이 모르드개라는 사람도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다음 에스더 왕비도 별로 마음에 안 드네. 저게 좀 유대인인 것 같은데 말도 안 하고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쟤네도 유대인 모습 같아. 아무튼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쟤네들 싹 어떻게? 죽여야겠다라고 계획을 세워. 어떤 계획일까요? 바로 아까 봤던 왕이 왕을 꼬드기는 거예요. 불같은 성격을 이용해서. 왕은 자기 스스로 신이라고 생각하고 위대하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만이 가서 얘기해요. 어떻게? 왕이시여, 그 왕이 진짜 위대하고 뛰어나니까 당신만을 섬기게 어? 모든 사람들에게 공포하십시오. 다른 신 필요 없지 않습니까? 당신이 진짜 위대한데 당신만 섬기고 당신의 칙령인 바로 나 하만에게 절하는 거를 허락하십시오. 그래, 나한테 절하는 건 누구한테 절하는 거야? 왕한테 절하는 거고, 그거는 이 나라에 아주 훌륭한 일이 될 겁니다라고 왕을 이렇게 꼬셔요.
자, 그 명령이 떨어지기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그걸 누가 알았을까요? 모르드개가 알아버렸어요. 자, 자, 여러분, 유대인들은 누굴 섬겨요? 누굴 섬기죠? 하나님만 섬겨요. 근데 하나님 이외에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이 명령이 내려오지면 유대인들은 어떨까요? 죽겠죠? 왜요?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데 다른 신을 또 섬겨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왕에게 절을 해야 되고 그들에게 자신들의 신앙에 대해서 심판받을 거니까. 그들은 두려웠어요. 그래서 모르드개가 어떻게 해요? 에스더에게 얘기해요. 에스더야, 너 왕비잖아. 왕의 바로 옆에 있으니까 가서 좀 얘기해봐. 우리 민족 다 죽게 생겼다. 우리 그냥 다 죽게 생겼어. 그러니까 에스더 네가 조금 가갖고 왕한테 말 좀 해줘. 우리가 어? 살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에스더가 처음에 뭐라 그래요, 여러분? 어, 알겠는데 아시잖아요. 예? 여러분, 모르드개 서, 얼굴 보세요. 잘못 가면 저 그냥 죽어요. 얘기도 꺼내기 전에 죽을 수도 있고 얘기 잘못 꺼냈다가 오히려 죽음이 앞당겨질 수도 있어요. 라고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얘기해요. 에스더에게. 좀 나쁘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하죠. 야, 너 살 것 같아? 너도 죽어. 너 유대인이야. 나, 야, 나만 죽을 것 같니? 너도 죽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를 거기 보낸 건 이유가 있는 거야. 너가 그거를 꼭 지켜야 돼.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에스더는 얼마나 두려움이 생겼을까요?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자, 이런 왕의 내가 부하인데 우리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죽을 수도 있는데 가갖고 어떻게 해요? 어, 어, 왕이시여, 저, 저, 이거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두려웠을까요? 안 두려웠을까요? 두려웠어요. 왜냐? 죽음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말 한마디 잘못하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에스더가 하, 모르드개에게 얘기해요. 자, 우리 기도하고 나아갑시다. 내가 금식하고 기도할 테니까 나아갑시다. 그리고 죽으라면 죽겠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에스더에게는 죽음보다 더 큰 두려움이 있었어요. 뭐였을까요? 아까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거. 뭐였을까요? 죽음보다 더 큰 두려움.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이 있었어요. 여러분, 로렌 커닝햄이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누구냐면, 여러분, 예, 지금은 많이 유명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예수전도단이라는 그 단체, 미국에서부터 시작한 그 예수전도단 단체를 만드신 분인데, 그 로렌 커닝햄 목사님이 쓴 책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 서두에 이렇게 얘기해요.
경외함이란 단어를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지만 이걸 표현하자면 두려움이다. 근데 어떻게? 거룩한 두려움이다. 즉, 여러분 두려움하면 어떤 생각 들어요? 부정적인 생각, 무서움, 어, 이거 좀 안 돼, 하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인데 하나님을 경외함이 두려움이래요. 그렇게 부정적인 게 아니라 여기서 얘기하는 두려움은 하나님이 아주 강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 중에 뛰어난 분인 것을 인정하는 것. 그래서 내가 두려워하는 것. 그것이 두려움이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에 코로나십구가 왔어요. 다들 무서워해요. 아주 전례 없는 아주 위급한 상황이 생겼어요. 어떤 두려움이세요? 코로나십구가 걸리진 않을까? 혹은 코로나십구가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되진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집단으로 감염돼서 교회 문을 닫거나 어 나라가 위험해지거나 혹은 내 목숨이 위험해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을 가져요. 가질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거보다 더 큰 두려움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함을 가져야 돼요. 오늘 에스더 왕비가 가졌던 게 바로 그거예요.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누구요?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는 그 두려움보다 더 크게 가졌던 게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두려움이에요. 우리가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예배 안 하다 이제 예배를 다시 시작하는데 걱정하는 사람, 두려워하는 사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전사님도 두려워요. 아, 혹시 나, 내가 걸리진 않을까? 혹시 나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내가 전파하진 않을까? 혹시 내가 걸려서 몰랐다가 내 마음대로 행동했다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해요. 근데 그것보다 더 큰 두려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나 고백하잖아요. 모든 것 중에 뛰어나신 분이요, 왕이시요, 이 모든 것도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왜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고 막상 벌어진 상황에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두려워할까요? 정작 하나님은 하나도 안 두려워요. 아, 하나님 나 이거 먼저 하고요. 이게 더 두려우니까 이걸 좀 해결하고요. 정작 하나님이 예배하지 말고 그렇게 하라고 한 번도 얘기하신 적 없는데 우리의 두려움으로 우리가 하는 선택들의 행동들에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고 그분이 어떻게 보실지 하나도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지금 내 앞에 있는 두려움만 봐요. 만약 에스더 왕비가 우리와 똑같이 그런 두려움만 봤다면 모르드개가 뭐라 그러든 아마 꼼짝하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 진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자기 눈앞에서 왕이 수만 명을 죽였고 그랬다는 소리를 다 들었기 때문에.
그런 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실 것을 하나도 생각 못하고 내가 정말 이 앞에서 죽을 수 있겠다는 그 생각, 그 생각밖에 안 했기 때문에 아마 에스더 왕비는 모르드개가 와고 살려줘 해도 몰라, 못 들어오게 해라, 문 닫아라 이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는, 그녀는, 그 왕비는 하나님을 두려워했기에, 하나님을 알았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왕 앞에 나아갈 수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배하고 나아가는 거 힘든 상황이에요. 어려운 상황이고 두려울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가 한 번 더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될 분이 누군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정말 진짜 두려워할 분이 하나님이어야 하지 않을까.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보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며 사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사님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일생일대에 정말 어려운 시기입니다. 코로나라는 엄청난 바이러스가 왔고 우리가 예배하고 또는 학교 가고 생활하는 모든 것 속에 불편함이 존재하고 두려움이 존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무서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먼저 더 큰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언제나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모든 것을 이루셨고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왕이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인정하시고 인도하신다고 고백하는데 우리가 그것을 정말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우리 모두 다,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 있으면 헌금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할 건데요. 혹시 헌금 있나요? 예. 예. 우리 귀한 주일에 헌금한 거 전사, 아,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귀한 주일에 하나님께 헌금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손길 가운데 주님 축복하시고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데 쓰일 수 있게 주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예배는 이걸로 마쳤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한동안 공과 공부를 못했는데요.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이 부 순서로 공과 공부를 하고 이 부 순서로 진행할 거니까, 전사님 저번 주에 광고했듯이 혹시 책을 못 받은 사람이 있으면 선생님께 꼭 얘기해서, 예, 학년에 맞는 선생님께, 예, 일 학년은 이화영 집사님한테 얘기해 주시고, 이 학년은 뒤에 있는 우리 김호정 선생님한테 얘기해 주시고, 삼 학년은 조명희 선생님한테 얘기해 주셔서 꼭 책을 받아가세요. 알겠죠? 다음 주부터는 전, 전도사님이 전체적으로 사 학년은 전도사님한테 얘기하세요. 알겠죠? 책 못 받은 친구들은 얘기하셔서 책을 받을 수 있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알겠나요? 예, 다음 주부터 그래서 우리가 공과 공부를 같이 진행할 겁니다.